네, 안녕하세요. 영종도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조은부동산의 영진입니다. 오늘은 여기 리더스빌이라는 집을 보러 갈 거고요. 여기는 이제 2, 3, 4층에 주택이 있는 다가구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주차장하고 엘리베이터도 다 있고요. 여기는 이제 주차 대수도 좀 많이 될 수 있어갖고 좀 여유롭게 이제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도 있고 옆쪽으로도 있다 보니까 주차하기에 되게 좋은 환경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갖고 여기 리더스빌이라는 곳이고요. 여기는 이제 3층에 있는 원룸을 보러 갈 거고, 여기 가보니까 테라스도 있는 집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테라스가 있는 오픈형 원룸을 보러 갈 예정입니다. 여기는 운서초등학교 옆에 있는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변 이제 인프라들하고는 이제 한 도보로 한 2, 3분 정도, 2, 3분 정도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뭐 세탁소, 크린토피아, GS마트, 편의점, 뭐 PC방, 코인 노래방, 뭐 밥집, 술집 이런 것들도 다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여기도 이제 그런 인프라들을 다 같이 이용하시면서 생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집을 이제 본격적으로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더스빌 내부입니다. 리더스빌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복도가 아주 넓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복도가 넓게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이쪽으로 해갖고 불 좀 켜보면, 센서 켜보면은 이렇게 해갖고 아주 넓은 복도를 형성하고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집은 이 집이니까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리더스빌 이제 본격 내부 영상입니다. 집 내부는 이렇게 해갖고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오픈형 원룸이고, 주방에는 이제 인덕션, 전자레인지, 싱크대 이렇게 있고, 위아래 찬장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욕실 있고, 욕실도 엄청 깔끔하죠. 되게. 그리고 여기 청소를 오늘 한 것 같아요. 오늘 아니면 어제쯤 한 것 같아갖고 지금 아직도 화장실에 좀 물기가 좀 있는 모습으로 좀 보여지게 됩니다. 집 내부는 이렇게 주방하고 욕실하고 이렇게 보여지게 되고 붙어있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방 내부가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지게 됩니다. 제가 아마 최근 보여드린 원룸 중에서는 되게 깔끔하고 좋은 집에 속하는 이제 집이 될 것 같아요. 욕실 보게 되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크기는 딱 원룸만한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대신에 창문도 있고 좀 다른 집보다는 좀 더 깔끔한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방 내부를 이제 좀 더 보게 되면은 냉장고, TV, 이렇게 붙박이장 해갖고 수납장도 좀 여유롭게 갖춰져 있고요. 침대 있고 책상도 하나 놓여져 있고 이쪽에 에어컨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넓은 오픈형 원룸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되게 구조도 깔끔하고 인테리어도 되게 꼼꼼한 이런 집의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쪽은 세탁실입니다. 이쪽은 세탁실이고 세탁기 있고 가볍게 건조대 넣고도 쓸 수 있는 환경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옆에 보니까 이렇게 테라스가 있더라고요.
밖에 나가보게 되면은 테라스가 이렇게 좀 길게 일자로 이렇게 해서 놓여지게 됩니다. 테라스가 꽤 커요. 일자로 되어 있는 테라스이긴 한데 엄청 좀 긴 모습이 보여지게 돼갖고 가끔은 여기 나와갖고 이렇게 밖을 볼 수 있는 이렇게 테라스가 좀 갖추어져 있는 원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라스도 꽤 좋게 형성되어 있으니까 아주 좋은 집 환경이 될 것 같아요. 집 내부 모습 말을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집이 깔끔한 모습이라는 거를 누차 강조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건물은 총 4층으로 되어 있고요. 현재 층수는 3층입니다. 현재 층수는 3층이고 주차장하고 엘리베이터도 다 있는 아주 좋은 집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는 거의 18년도, 19년도 이때쯤 지어진 건물이라서 저희 넙디 이 동네에서는 거의 준신축 건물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로 연수로 봤을 때는 거의 한 6, 7년 정도? 6, 7년 정도 된 아주 깔끔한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딱 보기에도 지금 되게 엄청 좋아 보이죠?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증금 300만원, 그리고 월세 35만원, 관리비 8만원 해서 총 343만원입니다. 343만원인데 이렇게 깔끔하게 구조를 다 가지고 있고, 뭐 주차장 엘리베이터도 있고, 테라스까지 다 갖춘 이제 원룸이라는 거 아주 엄청 되게 좋은 집이라는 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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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릴게요. 제가 사실 예전에 이 집을 한번 온 적이 있었었는데, 그때도 한번 영상을 좀 보여드렸었는데, 여기 다시 한번 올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갖고 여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방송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